얇고 긴 형태의 T5 간접 조명은 예전부터 상당히 많이 쓰였던 조명이거든요. 보통 가정집 같은 경우는 거실이나 복도 천장, 우물천장 안에다가 넣어서 사용을 했었고요. 그 후로는 현관, 신발장 하부에 쓰이기 시작을 했고, 또 어느샌가 욕실장 하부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주방 상부장 아래든지 또 혹은 창가 쪽에 간접 조명으로도, 그리고 침대 헤드나 침대 사이드 부분에도 사용을 하고 있는 만큼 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많이 사용되는 조명이거든요. 오늘은 이 T5의 전원을 어떤 방식으로 넣어서 사용할 수 있을지 확인을 해볼 텐데요. 일부 전원 방식 같은 경우는 다양한 조명에도 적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조명을 설치를 하고 싶은데 전원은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지 고민하고 계시던 분들은 영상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 밀리미터짜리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품을 구매하시면은 이 T5 본체가 있고 케이블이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별도의 플러그가 달려있는 그런 케이블은 아니고요. 그냥 이 케이블로 T5와 T5를 서로 연결을 해주거나 혹은 가운데를 잘라서 천장에서 내려와 있는 전원선에 바로 연결을 해주는 방식이 가장 기본적이거든요. 케이블을 사용할 때는 그냥 이렇게 그냥 가운데를 잘라서 이 피복을 네, 벗겨주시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은 전원 케이블을 두 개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T5를 보면은 튀어나온 데가 있고 안쪽으로 들어간 데가 있어요. 그냥 이 서로서로 그냥 꼽아서 연결을 해줄 수가 있는 건데, 튀어나온 게 싫다 하시면은 이쪽에다가 이렇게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반대로 이쪽에다가 이렇게 꼽아서 전원 케이블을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전원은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나와 있는 전선에다가 바로 연결을 하는 게 가장 기본이겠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전선에 꼽는 경우는 가장 일반적으로는 스위치 배선에다가 연결을 해서 이렇게 껐다 켰다 하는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천장 간접등으로 사용하시거나 이제 상업 공간에 다양한 간접등으로 사용할 때는 이런 이제 가장 기본인 이제 스위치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근 들어서 많이 사용하는 다양한 종류가 있기는 한데, 천장 속에 숨겨서 쓸 수 있는 히든 센서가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서 히든 센서로 전원을 주는 방식이 있고, 예전부터 많이 사용하는 리모컨 타입의 무선 스위치 모듈에 T5를 연동을 해서 리모컨 스위치로 껐다 켰다는 방법도 하나가 있고요. 수신기는 거의 동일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벽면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터치 스위치 이런 방식으로도 전원을 줘서 티 파이브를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이런 인체 감지기와도 연동을 해서 티 파이브를 자동으로 켰다 껐다 이렇게 해서 쓰는 방식이 아마 가장 일반적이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설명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은 일단 배선 작업을 직접 해야지 되기 때문에 셀프 인테리어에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직접 하기 어려울 수가 있고, 보통 이런 경우는 전문가 분들을 모셔가지고 작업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런 방법들 같은 경우는 티 파이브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조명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뭐 이런 방식이 있구나 라는 거 체크해 놓으시고 현장 상황에 맞게 기사님 오시기 전에 어, 나는 이런 방식으로 조명에 전원을 주고 싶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전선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잘라서 어디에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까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안내는 해드리지는 않았거든요. 시간 관계상인 이유도 있고 그런 영상들은 이미 올려놓은 영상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확인을 해주시면은 인체 감지기나 히든 센서나 혹은 무선 스위치 같은 경우에 전선을 어떻게 연결하는지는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티 파이브 전용 전원 케이블이 있거든요. 티 파이브 전용으로 전원을 줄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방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백이십 플러그가 있고 반대편에는 티 파이브에 끼울 수 있는 이런 커넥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티 파이브에다가만 꽂아주면은 바로 이백이십 콘센트에다가 꽂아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사용을 할 경우는 이런 멀티탭에 뭐 이렇게 스위치가 있는 거에다가 꽂아서 사용을 하거나, 혹은 이런 타임 스위치 있잖아요. 콘센트에 꽂아서 시간을 설정해 놓으면은 원할 때만 켜지고 원하지 않는 때에는 꺼지는 이런 거에다가 꽂아서 쓸 수가 있고요. 혹은 이렇게 전원 케이블 자체에 중간 스위치, 똑딱이 스위치가 있는 제품도 있어서 얘는 좀 더 활용하기가 좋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티 파이브에다가 이렇게 꽂고 이렇게 뭐 이백이십 콘센트에만 꽂아 놓은 다음에 스위치를 이렇게 눌러서 켜고 끄고 이렇게 하면은 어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불편한 거는 항상 스위치를 찾아서 껐다 켰다 해야지 되다 보니까 최근에 소개시켜 드렸던 티 파이브 전용 microwave 센서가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사용하실 때는 전원 케이블을 이런 식으로 이제 꽂은 다음에 전용 센서를 티 파이브에다가 이렇게 꽂고 이제 스위치를 올리면은 감지를 하면은 이제 불이 켜지고, 감지하지 않을 때는 불이 켜지지 않는 그냥 센서 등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야간 전용이어 가지고 지금 환하다 보니까 작동은 하지는 않는데, 이 제품에 대한 디테일한 리뷰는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면 돼요. 케이블 같은 경우도 뭐 일 점 오 미터, 삼 미터 이렇게 있기 때문에 콘센트에 꽂고 원하는 거리까지 작업을 하기에는 상당히 간단하고, 이렇게 센서랑 합체를 하면은 정말 이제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신발장 같은 경우는 콘센트가 없으니까 사용하기 힘들 것 같고, 욕실 같은 경우나 혹은 주방 같은 경우는 콘센트가 벽면에 있으니까 케이블 하나 사고 요거 하나 사면은 꺼졌다 켜졌다 편하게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얘는 실시간 센서가 아니다 보니까 움직임을 감지했을 때만 켜지고 시간이 지나가면 꺼져서 바로 또 이렇게 움직임을 줘야지 켜지다 보니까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또 옆면에 똑딱똑딱 스위치가 달려있는 이런 전원 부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우고 티 파이브에다가 연결을 해놓고 스위치만 똑딱똑딱 하면은 켜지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뭐 마치 이렇게 중간에 스위치가 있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기는 한데, 이 스위치를 쓰려면은 전선이 다 노출이 되어야 되고 이 스위치 고정하기가 힘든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깔끔하게 케이블 하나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겠죠. 주방 상부장 하부 같은 경우는 이런 구성으로 많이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손이 이쪽에 좀 잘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장식장이라던가 독서실 책상 같은 경우, 혹은 뭐 침대 헤드에 뭐 간접등으로 사용하고 싶다, 뭐 요럴 때는 이런 이제 스위치가 달린 부품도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전선 구매하기가 좀 번거로우시거나, 일반 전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이중 피복으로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외부로 노출되었을 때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전원 코드까지 구매하셔가지고 원하신다면은 이 플러그 부분만 이렇게 싹둑 잘라가지고 전선 작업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티 파이브의 전원을 어떻게 주는지 다양한 방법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게 뭐 딱 이렇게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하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이 있는데 어떻게 응용을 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좀 더 편안하게 이런 조명들을 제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특히 요즘에는 아이오티 관련된 전원 모듈도 많다 보니까 그런 방식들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